대한민국 국가결핵관리 사업의 산실, 국민의 건강한 숨결과 결핵 퇴치를 위해 24시간 불철주야 뛰고 있는 곳. 국민의 호흡기 건강을 책임지는 대한결핵협회입니다. 대한결핵협회. 1953년 11월 대한결핵협회는 당시 보건부 옆 작은 사무실에서 시작했습니다. 크리스마스실 발행을 통해 결핵 퇴치 기금을 조성하고 우리나라 최초의 결핵 계몽지 보건세계를 발행, 결핵의 위험성을 알렸습니다. 1955년 9월에는 본부 산하 부속진료소를 개설하여 진료사업의 초석을 다졌습니다. 1950년대 마차로 거대한 X선 장비를 옮기던 어려운 환경 속에서 신속한 결핵 검진의 필요성과 이동검진의 기동성이 주목받으면서 1960년 이동검진 차량을 확보할 수 있었으며 1965년 실시된 제1차 전국 결핵실태조사에서 결핵 유병률이 5.1%에 달하자 대한결핵협회는 1966년 결핵 예방접종 백신인 BCG 생산 사업에 착수, 1967년 결핵을 예방하고 결핵 환자에 대한 의료를 시행하며 결핵 예방접종을 권고하는 결핵 예방법이 제정, 공포되어 더 큰 책임감으로 결핵 퇴치 사업에 나섰습니다. 이어서 1968년 정부는 대한결핵협회와 5개년 장기 결핵역학 조사를 벌이며 결핵과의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1970년 보다 체계적이고 전문화된 감염병 R&D 시스템과 숙련된 보건의료 인력 양성을 위해 결핵연구원을 발족, 결핵퇴치 고도화에 나서고 1971년에는 도서지역을 순회하는 복십자호를 건조하여 삼면이 바다인 대한민국 어느 곳에서나 결핵관리를 받을 수 있도록 힘을 보탰습니다. 국가결핵관리 사업에서의 대한결핵협회의 비중이 확대됨에 따라 대한결핵협회 본부를 당산동으로 이전. 이후 1982년 로버트 코흐의 결핵균 발견 100주년을 기념하는 학술대회와 1984년 우리나라 최초의 크리스마스실을 발행한 셔우드 홀 박사 초청 행사를 개최함과 더불어 1989년 결핵연구원이 독립건물로 준공되어 보다 고도화된 결핵 퇴치 연구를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1993년 셔우드 홀 박사 탄생 100주년 기념 공적비를 제막하고 1995년 실시된 제7차 전국 결핵 실태조사에서 30년 전 제1차 전국 결핵 실태조사보다 결핵 유병률이 감소하여 1.03%로 집계되는 쾌거를 올렸습니다. 유례없는 결핵 유병률 감소 성과로 세계보건기구 지정협력기관으로 지정되며 제대로 된 결핵검진조차 이뤄지지 않는 세계의 여러 국가의 본보기로 대한결핵협회 결핵연구원은 글로벌 결핵 퇴치에 나섰습니다.
1996년 한국국제협력단 지원으로 결핵연구원 국제결핵관리 간호사 과정이 개설됐고 1997년 국제결핵정보조사기구인 TSRU 국제회의가 서울에서 개최되면서 대한결핵협회는 글로벌 결핵 퇴치에 앞장서며 1998년 한국결핵사 발간으로 다음 세대의 결핵 퇴치의 중요성을 전승하는 기틀을 마련, 1999년 북한 결핵 환자를 돕는 지원 사업을 개시하였습니다. 2000년대로 접어들며 결핵 환자 정보 수집과 감시 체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는 인터넷 웹 기반의 결핵 정보 감시 체계를 출범한 대한결핵협회. 2001년에는 결핵에 국한하지 않고 호흡기 전반에서 국민의 보건복지 증진에 이바지하고자 학교 순회 흡연 예방 교육을 실시하였습니다. 2003년 통일부와 협력하여 대북 지원 사업자로 지정, 인도적 지원에 나서며 2010년 국내 최초로 조성된 기업체와 대학, 연구소, 국책기관이 연계된 오송생명과학단지의 결핵연구원이 이전, 능숙한 의료진과 전문화된 기술 확보에 유리한 고지를 확보하고 이듬해 본격적으로 노숙인 결핵시설인 미소꿈터와 취약계층 원스톱 결핵검진을 실시하여 결핵 없는 대한민국에 이바지하며 2012년 6.25 전쟁 참전국 에티오피아의 결핵 예방 및 퇴치 사업을 진행하고 2013년에는 동티모르의 결핵 진단 및 관리 역량 강화 사업을 수행하며 수혜국에서 공여국으로 탈바꿈하였습니다. 같은 해 창립 60주년을 맞이한 대한결핵협회는 기념행사를 개최하여 그간의 노고와 성과 그리고 앞으로의 다짐을 공유했습니다. 2014년 대한결핵협회는 60여 년 동안 투명한 모금과 성공적인 결핵 퇴치로 기부금 단체로 지정되었고 2015년 몽골 울란바토르 지역 결핵 퇴치와 외국인 근로자 및 이주민 가족 무료 결핵검진 캠페인을 진행, 2016년 시니어 결핵 환자 복약 지원 사업을 실시하며 국내외 결핵 퇴치에 본분을 다했습니다. 그리고 2017년 전국 고등학교 1학년 및 의료관계 종사자 대상으로 잠복결핵 감염검사를 실시. 2020년 우리의 일상을 집어삼킨 코로나19 팬데믹 상황 속 위험에서도 대한결핵협회는 국민의 안전을 위해 24시간 검체검사가 가능한 호흡기 감염병 검사센터 가동을 시작으로 코로나19 선별검사소 운영, 방문검사, 어르신 결핵 환자 진료 동행으로 코로나19 팬데믹 극복에 앞장섰습니다. 또한 2022년 팬데믹의 영향으로 의료 인프라가 붕괴된 탄자니아의 의료봉사를 실시. 2023년 울산 경남지부 신청사 완공, 제주 복십자의원 청사 완공 및 개원, 전주 복십자의원 재개원.
같은 해 잠복결핵 감염 검진율 제고를 위한 행정구역별 거점형 채혈검진팀 운영. 창립 70주년을 맞이한 대한결핵협회는 기념행사를 개최하여 그간의 노고와 성과를 둘러보고 결핵 퇴치를 위한 다짐을 공유했습니다. 2024년에는 인천 복십자의원 재개원, 연구개발 분야에 강력한 동력을 제공하고 진단검사 영역을 확대하여 우리나라를 넘어 전 세계 결핵 퇴치를 향한 신시대를 열기 위해 연구동 신축을 위한 첫 삽을 떴습니다. 1953년 창립 후 70여 년을 달려온 대한결핵협회. 8,670만 9,775명의 결핵검진, 1,566만 5,049건의 결핵균 검사, 208만 115건의 잠복결핵 검사를 진행하며 창립 당시 130만 명에 달했던 결핵 환자를 오늘날 18,000명 수준으로 낮출 수 있었던 우리나라 결핵 퇴치의 숨은 공신 대한결핵협회. 이제 대한결핵협회는 더 낮은 문턱과 더 높은 전문성으로 지나온 70여 년 다가올 미래를 위해 결핵을 넘어 호흡기 감염병 전반에서 검진, 검사, 치료, 지원에 이르는 건강관리 전 주기에서 국민의 보건복지를 책임지는 믿음직한 버팀목이 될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신뢰받는 대한결핵협회가 될 수 있도록 본부 산하 결핵연구원, 글로벌 협력원, 12개 시도지구, 9개 복십자의원이 지금 이 순간에도 언제나 우리 곁에 함께하겠습니다. 대한결핵협회는 멈추지 않겠습니다. 70여 년간 이어진 그 마음 그대로 끝없이 결핵의 위험을 알리며 투명한 기부금 운영으로 학생, 노숙인, 북한 이탈 주민, 시니어 결핵 환자 등 그 누구도 결핵관리 사각지대에 놓이지 않도록 대한결핵협회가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보다 낮은 문턱으로 결핵 및 호흡기 질환을 비롯 다양한 질환을 가진 사람이면 누구나 걱정 없이 치료받을 권리를 누릴 수 있도록 진료 사업을 확장하며 결핵 사각지대 완전 해소를 위해 찾아가는 결핵검진 사업과 거점형 채혈검진팀 운영, 원스톱 결핵검진 체계로 대한결핵협회가 찾아가겠습니다. 더 신속한 진단키트 개발과 더 향상된 치료제 개발로 결핵 환자 치료율을 향상시키고 지속적인 R&D 사업으로 결핵 없는 미래를 열겠습니다.
전 세계 결핵 퇴치를 선도하며 국제결핵관리 자문관 파견, 국외 현지 결핵관리 인프라 구축, 결핵 퇴치 의료종사자 연수 등 다양한 국제협력 사업을 전개하여 대한민국 국위선양에 이바지하겠습니다. 의료기관뿐 아니라 사회복지시설 등 집단시설 종사자에게 맞춤형 교육훈련을 실시, 호흡기 감염병 대응에 투입되는 보건의료인력의 직무 역량을 강화하고 대한민국 결핵관리의 질적 수준을 표준화하여 모든 국민이 건강한 숨을 쉴 수 있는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결핵 퇴치를 목표로 70여 년간 한결같이 달려온 대한결핵협회. 어제보다 나은 오늘, 오늘보다 나을 내일을 위해 국민 여러분 모두가 건강에서만큼은 안심할 수 있도록 대한결핵협회의 노력은 계속될 것입니다. 대한결핵협회.